안녕하십니까. 예, M1917 브라우닝건을 작업 중입니다. 지금 기어 박스죠. 예, 태엽 유니트가 달려 있고요. 나중에 이 모터 가지고 전동급탄이 되게끔 할 예정입니다. 박스 형태로요. 한 1분 정도가 연사가 되게끔 생각 중이고요. 자, 일단 급한 대로 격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쌰. 자, 쏩니다. 예, 살짝 들어서. 예. 예, 격발이 다 됐네요. 조금씩 끊어서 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바람에. 아무튼 실제 격발도 가능하고요. 예, 차차 되는 대로 영상 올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예, 이 몸통이 포맥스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 제가 왜 이 영상을 따로 올리냐면은 장난감이란 얘기예요. 예, 흰색이고 앞으로도 도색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 당연히 자, 예, 여기 영어로 아카데미라고 보이시죠? 십수년 전에 국산 기어 박스를 사용한, 예, 당연히 국내법에 맞춰진 제품을 가지고, 예, 만든 장난감입니다. 예, 군대를 안 다녀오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거 가지고, 예, 사람을 살상한다든가 이런 일은 절대 불가능하겠죠. 예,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 장난감입니다. 장난감이고 수건 한 장 못 뚫는 위력으로 사람을 해칠 수가 없겠죠. 예, 그러시니까 위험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장난감입니다.